대전시가 평촌산업단지 조성을 시작하는 등 오는 2025년까지 산업단지 7곳을 조성합니다. 기업들의 탈대전 현상이 끝나고 대전에 새로운 활기가 돌지 주목됩니다. 수백억 원을 들여 대전 도심에 조성된 중촌 시민공원이 시민들로부터 외면받고 있습니다. 쓰레기 수거 차량 차고지와 진입도로 등이 시민 접근성을 악화시킨 때문입니다. 태안군이 가축에게 사료를 알아서 공급하는 자율주행 로봇 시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노동력 절감과 사료 절약 등의 효과가 기대됩니다. 시각장애인들이 읽을 수 있는 책이 태부족입니다. 한 해 출판되는 책 5만 종 가운데 시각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는 점자책이나 음성도서로 발행되는 비율이 10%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시가 지역의 활력 저하 원인으로 지목되는 기업의 탈대전을 막기 위해 신규 산업단지 조성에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대전의 뿌리 산업인 금형을 첨단 업종과 집적화시킬 수 있는 대덕 평촌산업단지 조성이 시작된 가운데 2025년까지 총 7개 산업단지가 들어섭니다. 보도에 조정아 기자입니다.
대전 대덕구 평촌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첫 삽을 떴습니다. 총 사업비 899억 원. 평촌동 일대 20만 천여 제곱미터의 산업단지와 근린생활시설 등이 2022년 말까지 조성됩니다. 이곳에 평촌 산업단지가 조성되면 대전의 뿌리 산업인 금형산업의 기반이 더욱 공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전자와 정밀 제조업체도 함께 들어서는 등 100여 곳의 기업체가 집적화돼 경쟁력 강화가 예상됩니다.
금형은 특성상 그 중소 소규모 기업들이 모여서 일을 해야 시너지 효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같이 협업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이처럼 대전시가 조성 중인 산업단지는 모두 7곳. 올해 말 조성이 끝나는 신동 둔곡지구를 비롯해 안산 도룡, 대동 금탄지구 등입니다. 이미 서울과 충남, 충북 등의 7개 기업은 평촌 산업단지와 안산 첨단 국방산업단지 등에 오는 2024년까지 111억 원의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대전, 첨단산업 육성도시 대전을 만들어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더불어 지역의 청년들에게 좋은 일자리가 많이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근 5년 동안 대전을 떠난 기업은 모두 39곳. 연이은 산업단지 조성이 지역 기업의 산업 생태계를 넓혀 기업의 탈대전 현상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
대전시가 수백억 원을 들여 도심 한복판에 조성한 시민공원이 정작 시민들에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상황이 어떻길래 이런 현상이 빚어지는지 현장을 백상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축구장 6개 크기의 대전 도심 내 한 공원입니다. 기다란 공원의 왼쪽에는 호남선 철길이, 오른쪽에는 왕복 4차선 도로가 지나갑니다. 다른 한쪽은 쓰레기 수거 차량 차고지에 막혀 공원 전체가 외딴 섬이 됐습니다. 당연히 공원을 찾는 시민들이 많지 않습니다. 수천 세대가 사는 인근 대단지 아파트 주민들도 공원 이용을 꺼립니다.
철뚝이 있고 이게 있어서 그래. 옆길을 넘어와야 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불편해서.
네.
아파트에서 공원까지 기자가 직접 걸어봤습니다.
가장 가까운 아파트에서 이곳 공원까지 왕복 5차선 도로를 건너고 철길을 통과하는 지하차도를 지나는데 모두 6분가량 걸렸습니다.
여기에 대전시가 지난 7월 공원 진입로라며 공원 오른쪽에 4차선 대로를 냈는데 차량 통행으로 인근 유등천에서 공원으로 가려는 발길까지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올라오는 이 경사도라든가 이런 게 애기들 유모차라든가 캐리어 끌고 가기가 좀 많이 무거워요.
전문가들은 각종 구조물을 철거할 수는 없는 만큼 공원 자체 콘텐츠를 개발하는 게 공원을 활용할 차선책이라고 조언합니다.
작은 마켓을 연다든지 그 주말 같은 경우를 이용해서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람들이 오도록 하는 거 외에는.
이런 가운데 중촌 시민공원과 인근 진입로 공사에는 모두 700억 원 가까운 세금이 들어갔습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태안의 한 축산 농가에 소에게 먹이를 알아서 척척 공급해주는 무인 자율주행 로봇이 등장했습니다. 인공지능 로봇 덕분에 노동력 절감과 사료 절약 등 일석이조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박장훈 기자입니다.
태안의 한 한우 농가. 작은 트레일러 모양의 동체가 천천히 축사 밖으로 이동한 뒤 사료 배합기에서 자동으로 혼합 사료를 싣고 다시 돌아옵니다. 노면 밑에 설치된 자석 라인을 따라 자율주행하는 혼합사료 급이용 무인 로봇입니다. 축사 안에서는 소들과 일정 간격을 유지하며 먹이를 나눠줍니다. 이 사료급이 로봇은 이렇게 혼자 자율주행을 하면서 정확한 곳에 소들이 먹기 좋을 만큼의 정량의 사료를 알아서 척척 공급해줍니다. 하루 두 번 사람이 직접 하던 일을 네 번으로 나누어 소량으로 공급해 가축 소화 질병을 예방하고 사료 낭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소 먹이 주느라 외출 한번 맘 놓고 못하는 농가로서는 로봇이 효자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씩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주니까 소량씩 조금씩 조금씩 주니까 확실히 그게 소가 잘 먹어요. 그리고 사람이 없어도 싫다 할 적에도 지가 알아서 사료를 주니까 사람이 편하고 일단.
무인 카메라와 센서를 활용한 ICT 기술을 접목해 스마트폰으로도 외부에서 실시간 감시도 가능합니다.
시범 사업에 나선 태안군은 이 로봇을 활용해 한우 생산성을 더 높일 계획입니다.
노동력을 50% 절감할 수 있고 생산력을 8% 향상시킬 수 있는 등 축산 농가 경쟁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최첨단 ICT와 인공지능 기술이 축산 농가에도 4차 산업혁명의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장훈입니다.
오는 14일 치러지는 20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열흘 앞으로 다가오면서 학생이나 학부모 모두 많이 긴장되고 초조할 텐데요. 무리하게 새로운 내용을 학습하기보단 복습 위주로 돌아보고 수능 시간표에 맞춰 몸 상태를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수복 기자입니다.
점심시간이 막 지나 졸음이 오기 쉬운 오후 1시. 열흘 앞으로 다가온 수능 시간표에 맞춰 수험생들이 영어 듣기 평가로 집중력을 다집니다.
수능 시간에 최대한 맞춰서 아침에 국어 공부하고 그다음에 점심 먹고 과탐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수능 컨디션에 맞춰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수시 입학 비중이 70%나 되지만 대학마다 요구하는 수능 최저 등급이 있고 수시 모집에 떨어질 경우 정시로 대학을 지원해야 해 수험생들에게 수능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이 때문에 의욕에 넘쳐 무리하게 새로운 내용을 학습하기보단 한 해 동안 공부했던 참고서와 정리노트를 활용해 아는 것을 틀리는 실수를 줄여야 합니다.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도 꼭 미리 숙지해야 합니다. 시계는 분침이 있는 아날로그 형태만 반입 가능하고 스마트워치 등 전자식 화면 표시기가 있는 시계는 가지고 올 수 없습니다.
휴대폰과 전자담배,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는 모든 전자기기는 소지만으로도 부정행위에 해당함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낮과 밤의 온도차가 15도 안팎으로 커지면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에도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KBS 뉴스 이수복입니다.
오늘은 또 하나의 한글인 점자를 기리는 제93주년 점자의 날입니다. 하지만 점자 책과 녹음 도서 등 시각장애인을 위한 도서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한솔 기자가 보도합니다.
20년 전 시각을 잃은 송효근 씨. 배우고 싶은 분야는 많지만 원하는 책은 점자책이 없거나 있어도 몇 달씩 기다려야 합니다.
책이란 건 장르나 여러 가지 또 이제 내가 좋아하는 분야나 내가 필요로 하는 그 분야가 많잖아요. 다양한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조금.
해마다 일반 도서는 약 5만 종이 출판되지만 이 중에서 점자책이나 음성도서 등 대체자료로 발행되는 경우는 채 10%가 안 됩니다. 이북 등 기술 발전으로 예전보다 책 가뭄 현상이 줄었다지만 시각장애인들은 여전히 지식에 목마릅니다.
더욱이 기관별로 같은 책을 중복으로 제작하는 경우가 많고 전문 서적이나 전공 서적은 찾기가 더 힘듭니다. 출판물을 일일이 컴퓨터에 입력해 다시 점자로 만드는 데 드는 시간이 만만치 않아서 소설이나 베스트셀러 등 성인용 도서 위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출판사에서 원본을 제공하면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지만 저작권 때문에 이마저 쉽지 않습니다.
이 점자가 꼭 필요한 사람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법을 개정해서라도 출판사에서 대체자료 이런 꼭 제작할 수 있게 이렇게 규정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등록된 시각장애인은 약 25만 명. 독서 사각지대 속의 시각장애인들의 알 권리는 여전히 장벽투성입니다. KBS 뉴스 한솔입니다.
충남도 내 이주 노동자 10명 가운데 4명이 최저시급을 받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주와 인권연구소가 지난 5월부터 최근까지 도내 이주 노동자 470명을 대상으로 주거 환경과 노동 조건 실태를 조사한 결과 이주 노동자의 44%가 최저시급을 받지 못하고 있고 산재를 당한 이주 노동자 37%는 산재보험을 신청하지 않은 것으로 응답했습니다. 또 응답자의 77.8%는 회사에서 제공하는 숙소에 거주하고 있지만 이 가운데 절반이 작업장 부속 공간이나 컨테이너, 여관, 모텔, 고시원 등에서 생활하는 등 거주 환경이 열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시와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 앞으로 10년간의 대전 바이오산업 세계 혁신성장 2030 전략 수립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전략산업은 지역 바이오산업 수준을 진단하고 세계적인 바이오 클러스터인 미국 보스턴을 벤치마킹해 중장기 혁신 전략 과제를 도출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대전 대덕 연구개발특구에는 300여 개의 바이오테크 기업이 밀집돼 전국 4대 바이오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있으며 2018년 기준 대전 바이오 기업의 벤처캐피털 투자 규모는 전국 29%인 2,444억 원에 달합니다. 서산시가 전국 처음으로 유해 화학물질 운반 차량에 QR코드를 부착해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산 석유화학단지 5개사의 유해 화학물질 운송 탱크로리 차량 200여 대에 화학물질 정보와 방제 요령, 비상연락처 등이 입력된 QR코드를 부착해 현장에서 스마트폰으로 적재된 물질의 성분과 대처 방안 등을 확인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는 각종 사고 발생 시 이를 활용해 신속하고 정확한 초동 대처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UHD, 즉 초고화질 화면보다 선명도가 4배 이상 높은 영상을 360도 시야각으로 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실시간 중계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8K급 초고화질 360도 실감 영상 기술을 이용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과 대전을 잇는 중계 시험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